안녕하세요, 윤현지입니다. 하나님이 다윗을 쓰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쓰임 받은 은혜 그걸 느꼈습니다. 이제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 1학년 2반 박지인입니다. 전도축제랑 열정 시드리가 잘 끝났으면 좋겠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. 세상 중심으로 살아가지 않고 정체성을 지키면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항상 하나님만 섬기려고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2학년 1반 박지현입니다. 어려운 상황일수록 조금 더 믿음을 지켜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오늘 찬양이 되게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. 새벽에 나오긴 참 힘들다 싶었습니다. 나와!
내일 새벽기도 나와!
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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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특새 화이팅!
내일 금요일 특새 오면 금요 영성 예배라 좀 와라.
얘들아! 내일 꼭 와야 돼!